안녕하세요. 힐링부동산 TV 박인혜입니다. 오늘은 광명철산자이더헤리티지 현장에 나왔는데요. 현장에 와보니까 도덕초등학교가 바로 옆에 있습니다. 도보로 1분 거리인 것 같아요. 현장을 둘러보니 입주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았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광명철산자이더헤리티지는 광명시 철산동 235번지 일대에 위치한 철산주공 8구단지를 재건축한 단지인데요. 한 40층까지 23개동 총 3,804세대 규모입니다. 내년 2025년 5월 입주 예정으로 많은 사람들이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왜 헤리티지가 많은 분들의 기대를 받고 있는지 드론 영상을 보면서 교통, 교육 환경, 주변 상권, 쾌적성을 살펴보겠습니다. 헤리티지는 무엇보다 교통망이 편리한 중심 입지에 있습니다. 7호선 철산역과 도보 거리라는 점이 서울로 출퇴근하시는 분들에게 아주 좋은 위치입니다. 또한 KTX 광명역, 서부간선도로, 강남순환도로, 서해안 고속도로 등을 통해 서울, 인천 등 주로 거점 등으로 접근성이 편리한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교육 환경으론 도덕초등학교가 헤리티지 단지 바로 인접해 있고 단지 주변으로 광명북초, 광명중, 광명북고, 광명고 등 초중고가 도보거리에 있습니다. 또한 철산역 근처에 다양한 편의시설과 학원과 관공서 등 일상생활에 필요한 생활 인프라도 잘 갖춰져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단지 인근에 안양천, 현충근린공원, 광명시민운동장 등이 있어 쾌적한 생활을 누릴 수 있습니다. 광명철산자이더헤리티지는 최근 몇 년간 광명시 부동산 시장의 주목을 받고 있는 이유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이번 재건축 프로젝트는 지역 경제 활성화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거라는 기대가 큰 단지입니다. 뛰어난 생활 인프라와 훌륭한 입지를 갖춘 데다가 자이라는 프리미엄 브랜드, 도심 속 쾌적한 생활 환경을 원하는 분들에게 광명철산자이더헤리티지가 좋은 선택이 될 것이라고 봅니다. 마지막으로 입주 시기인 2025년 5월까지 시간이 좀 남아있으니까요. 차분하게 준비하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입주하실 때쯤이면 광명시의 또 다른 명소로 자리매김할 광명철산자이더헤리티지의 모습이 기다려집니다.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도심 속 새로운 생활의 시작, 광명철산자이더헤리티지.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